깊은 숲속 오랜 세월을 버텨온 참나무. 하지만 나무의 상처 속에는 또 다른 생명의 터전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말벌들의 집입니다. 참나무의 미둥, 썩은 틈새에 말벌들이 둥지를 틉니다. 부드러워진 나무결은 말벌들이 집을 짓기에 더없이 좋은 재료가 됩니다. 끊임없이 나무 껍질을 갉아내어 섬세한 종이집을 만들어가는 말벌들. 그들의 작은 세계가 숲속의 자리를 잡습니다. 한여름, 매미의 울음소리가 가득한 계절. 하지만 매미에게 가장 두려운 천적이 있습니다. 바로 말벌. 말벌이 나타났습니다. 매미는 말벌에게 잡히지 않으려고 나뭇가지 뒤로 몸을 숨깁니다. 말벌의 일격에 매미는 바닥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매미를 공격해 날개를 붙잡고 강력한 턱으로 목을 꺾습니다. 매미는 더 이상 버틸 기력이 없어 보입니다. 말벌은 포식가입니다. 매미로 만찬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장을 파먹으며 단백질을 흡수합니다. 이 먹이는 곧 어린 유충들에게도 전해집니다. 숲속의 최강자, 장수말벌. 이들은 영역 다툼을 위해 동종 간에도 치열한 싸움을 벌입니다.
집을 지키기 위해, 먹이를 차지하기 위해 말벌들의 결투는 목숨을 건 생존 싸움입니다. 강한 턱과 독침이 번쩍이며 승부가 갈립니다. 가을이 깊어가면 말벌의 먹이는 더욱 부족해집니다. 이때 말벌들이 찾아드는 곳, 바로 토종 꿀벌의 벌집. 말벌은 꿀벌의 문 앞에서 집을 지키는 일꾼벌을 낚아채 목을 잘라 죽입니다. 말벌 몇 마리가 덤벼드는 공격에 토종 벌집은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작은 꿀벌들에게 말벌은 공포 그 자체입니다. 육식성인 말벌이지만 겨울을 나기 위해서는 과일을 먹기도 합니다. 잘 익은 과일에 몰려들어 단맛을 즐기며 에너지를 축적합니다. 숲의 과일은 이들의 또 다른 생명줄입니다.
와, 장수말벌 엄청 크군요. 큰 거 처음 봤습니다. 어우.
참나무의 상처에서 흘러나오는 수액. 이 달콤한 액체는 수많은 곤충들의 천국입니다. 그러나 가장 강력한 손님은 장수말벌. 나방, 딱정벌레, 심지어 다른 말벌들까지 쫓아내고 장수말벌은 수액 자리를 독차지합니다. 숲속 질서의 꼭대기에선 절대자 장수말벌입니다. 작고도 치열한 세계, 말벌의 삶. 먹고 싸우고 번식하며 숲속 생태계의 균형을 지탱하는 존재들. 때론 두렵지만 말벌 또한 이 숲의 한 부분입니다. 숲은 오늘도 이 작은 전사들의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오늘 말벌의 이야기, 공포의 사냥꾼, 말벌의 세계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